안녕하세요. 저는 백사마을의 입주작가 오치정입니다. 저는 서예 부문에 입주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천십팔 년도 백사마을 예술창작소에서는 지난 시월 팔일부터 입주작가들이 모여서, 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모여있는 작가들은 총 열다섯 명인데요. 이 층에 열 명, 삼 층에 다섯 명. 그래서, 어, 백사마을의 여러 가지 모습들, 그리고, 어, 계절별 여러 가지 변화되는 모양들, 이런 것들을, 어, 담고 있습니다. 노원구청이 적극적으로 후영, 후원을 해서, 어, 입주 작가들이 열심히 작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열다섯 명의 작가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만큼 노원구청의 여러 가지 문화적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번 보시면서, 어, 느껴보시겠어요? 고맙습니다. 예.